우리 그럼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아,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죄에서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laughs> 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부활을 믿는 여러분, 어, 정말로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 그것을 믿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삼 년 동안이나 앞에서 보고 동고동락했던 이 제자들조차도 쉽게 믿어지지 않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여러 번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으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만 예언한 것이 아니죠. 죽음 이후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도 함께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예언하신 대로 죽으셨죠. 그러면 이제 죽음 이후에 일어날 일이 무엇입니까? 예언하더, 예언하셨듯이 이젠 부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죽으심에 대해서는 별 문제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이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금 부활하신다? 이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는 전혀 기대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만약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부활을 믿었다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겠다라고 했던 이 삼 일째의 새벽부터 예수님의 시신이 있는 그 무덤에 가서 부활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지키고서 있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찾지 아니하였고 예수님을 죽인 이들이 자신들도 죽일까 두려워서 방에 숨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사시겠다라는 그 말씀을 그 믿지 못했던 것이죠. 그만큼 부활을 믿는다라는 것은 사람의 경험과 생각으로는 믿기지 않는 일입니다. 결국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몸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타나 보여주실 때에 믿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 부활을 확증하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그 몸을 보여주셨죠. 그때서야 제자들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에 하필 제자 중 한 명이 없었는데 누가 없었습니까? 이 도마가 없었습니다. 도마는 다른 제자들, 다른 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고 그렇게 말하는데도 그것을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내가 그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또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 일이 있고 팔 일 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전적으로 이 도마에게 부활의 믿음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도마를 위해 나타나신 것이죠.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보고 이, 이젠 도마가 이야기합니다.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이 되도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 보는 것이 백 번 듣는 것보다 낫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은 이것과 반대입니다. 직접 보지 않고서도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면 믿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앞으로 보지 못하고 믿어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이 믿음의 근거가 무언가를 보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는 그 믿음을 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이 부활하셨다라는 그 사실만큼이나 믿기 힘든 말을 하게 됩니다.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제 비밀을 알려준다고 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과 같이 장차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은 어떤 몸으로 부활하고 싶으십니까? 부활하게 된다라면 지금의 내 몸으로 부활하고 싶다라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와는 반대로 이왕 다시 부활한 김에 얼굴도 더 예쁘게 그리고 몸도 더 훌륭하게 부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외적인 모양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이 나팔 소리와 함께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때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부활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부활할 때 외적인 생김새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 중요한 것이다라는 거죠. 무슨 문제가 있냐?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지만 어떤 이들은 이 부활한 몸을 가지고 영원히 천국에서 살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는 그런 멸망의 삶을 산다라는 것이죠. 비록 이러한 일들은 앞으로 장차 있을 일입니다. 앞으로 있을 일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문제를 놓고 중요한 것, 그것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죽기 전에 이 땅에서의 삶을 통해서 결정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천국과 지옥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에서 결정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활에 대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고 또한 부활을 준비하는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하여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부활은 장차 모든 사람에게도 부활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예표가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게 될 것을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 전에 부활한 사람이 나오게 되죠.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병들어 죽은 지 사흘이 되는 이 나사라의, 나사로의 무덤을 찾아가십니다. 찾아가셔서 이제 그 무덤을 향하여 외치죠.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부르실 때 나사로가 죽음에서 일어나 걸어서 그 무덤에서 나오게 됩니다. 살아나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지만 이 나사로의 부활은 어떤 부활입니까? 영원한 부활, 생명의 부활이 아니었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부활하기는 했지만 나사로가 영원히 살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얼마 동안 더 살다가 다시 죽었습니다. 이 육신의 부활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나사로의 부활은 육신의 생명이 조금 더 연장된 그러한 부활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의 그 몸은 처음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썩어질 그 육체의 몸을 뛰어넘는 영원히 살 수 있는 이 영생의 몸으로 부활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장차 죽고 다시 부활했을 때 얻게 되는 그 영생의 몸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예수님의 이 무덤을 찾아갔던 마리아가 예수님의 이 시체가 없어진 것을 보고 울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오시죠. 그래서 이야기하십니다. 어찌하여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그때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고 동산지기인 줄을 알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이 엠마오라는 동네에 에, 에, 가는 동네로 가는 이 두 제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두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믿지 못한 상태에서 예루살렘을 떠나 이제 엠마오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길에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말을 건네시고 함께 동행을 했어요.
그런데 그 제자들이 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같이 옆에 있었음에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식사 자리에서 떡을 떼어주실 때 그분이 예수님이었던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 예수님의 죽음을 알고 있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시금 살아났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지 못해서 설마 옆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일까? 닮은 사람이겠지라고 어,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 잡혀가셨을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는 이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셨을 것입니다. 거기에 이 모진 고난을 당하셔서 그 얼굴과 몸에는 핏자국과 채찍자국이 가득하였죠. 그러니 이 부활하신 모습이 이 전에 건장했던 예수님의 모습과는 달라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살이 더 빠진 그 모습, 이 몰골이었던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 죽음에 이르게 되는 한계가 많은 그 육체에서 이제는 부활하심으로 이제 영생하는 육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무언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그 육체 모습이 달라 보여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 수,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것이 맞는 것인지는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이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알아보지 못한 이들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 가운데 다시금 알아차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몸은 시간이 다 되면 죽어서 썩어질 몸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에 참여한 이 영원한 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 사십 일간 이 땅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몸 그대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이제 앉아 계신 것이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한 몸으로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게 되는데 어떤 이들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이들도 있을 것이고 또 이 영원한 부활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것으로 인해서 어떤 이들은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있을 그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없고 경험할 수 없지만 보고서 믿는 것이 아니라 듣고서 믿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부활을 통하여서 앞으로 우리가 영생의 몸으로 부활하여 하나님과 영생하는 사람으로 준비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부활을 준비하는 삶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은 이제 앞으로 내가 부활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영생의 몸으로 부활할 것을 믿는 이들은 또한 지옥에서의 영생이 아닌 하나님과 천국에서 영생할 것을 위해 육신의 생명이 있을 동안에 이 땅에서 준비해야만 하는 것이죠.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듣고 믿는 그 믿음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영생을 살아가는 이 부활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죽고 부활하는 삶을 경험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부활을 경험하는 모든 사람들이 먼저 거쳐야 할 단계, 단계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부활을 경험하기 위해서 바로 죽음을 먼저 경험해야 합니다. 먼저 죽어야 우리가 부활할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이들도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죽음을 경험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아멘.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니 라고 합니다. 영생의 부활을 위해서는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옛사람, 이 죄의 몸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존재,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다스림이 아니라 사단의 다스림을 받으며 우리 몸을 죄짓는 몸으로 사단에게 이 종노릇하기도 합니다. 사단은 우리의 이 육신의 만족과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거부하고 외면하면서 살아가도록 합니다. 어떤 이들은 우리의 감정을 사단이 사용하는 이 죄의 도구로 내놓을 때도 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 악한 마음을 품고 혈기를 내며 공격하기도 하죠. 사단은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들이 아니라 음란하고 악한 생각을 하도록 유혹하고 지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순종하며 살아야 할 몸을 사단이 사용하는 죄의 몸으로 지배를 받게 되는 것이죠. 내가 죄의 도구로 사용되었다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사람들은 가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놈의 성질을 죽여야지. 나 이 나쁜 습관을 버려야지. 이 악한 생각을 버려야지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사단의 죄의 도구가 되었던 그 영역들을 이젠 죽여야만 하는 것이죠. 죄의 몸을 이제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을 하나님이 다스리시도록 거룩한 몸으로 내어드려야만 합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장차 마지막 날, 그날에 우리가 부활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모든 분들은 앞으로 육신적으로 살아 있으시던지 죽어 있으시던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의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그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부활한 몸을 가지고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사는 이들도 있고, 어떤 이들은 이 사단과 함께 이 지옥으로 떨어져서 영원한 사망을 경험하는 이들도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장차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현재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합니다. 바로 죄에게 종노릇 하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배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를 통치할 수 있도록 내 몸을 내어 드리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우리의 죄의 몸, 옛 사람을 죽여야만 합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나의 죄된 몸, 이 몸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님이 쓰실 몸으로 바뀔 때, 그때 이제는 내가 살고 나의 가정이 살고 교회와 사회가 살게 됩니다. 예수님과 같이 이제 영생에 이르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의 죄된 몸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이 쓰시는 선한 몸으로 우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